오늘 실습을 통해 만들어 볼 입체 형상은 미니 쓰레기통입니다. 무료 모델링 프로그램을 이용해 입체 형상을 직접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이후의 과정들은 우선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추후 진행될 오프라인 강의에서 오늘 제작한 파일을 가지고 출력하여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모델링 프로그램은 틴커캐드입니다. 틴커캐드는 초급자가 사용하기 좋은 freeware입니다. 웹 기반 프로그램으로 따로 파일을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업 시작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프로그램과 호환성이 좋은 크롬 브라우저에서 틴커캐드를 검색하고 접속해주세요. 홈 화면입니다. 혹시 사이트가 영어로 뜨는 분들은 화면을 좀 내려서 언어 설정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위로 올라와서 tinkering 시작을 눌러주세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은 로그인을 해주시고 계정이 없으시다면 개인 계정 생성을 클릭해 본인에게 편한 방법으로 계정을 생성해주세요. 본인이 디자인한 작업물들을 볼 수 있는 대시보드입니다. 클라우드 기반이고 자동 저장되기 때문에 다른 PC에서 접속하시더라도 저장한 작업물을 확인하고 언제든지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새 디자인 작성을 클릭해주세요. 작업을 진행할 화면입니다. 먼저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3D 개체 모델링을 할 때는 여러 시점에서 개체를 보면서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왼쪽에 있는 정육면체의 상자를 클릭한 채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 상자를 view box라고 하는데요. 상자가 움직이는 대로 작업대가 움직여 원하는 시점대로 개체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집 모양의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움직임으로 변경되었던 작업대가 기존의 시점으로 돌아왔죠? 그 아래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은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해서 보여줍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시점을 변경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마우스를 이용해 보다 간편하게 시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작업대 위에서 우클릭을 한 채로 움직이면 이렇게 시점이 변경되고 마우스 휠을 움직이면 화면이 확대되거나 축소됩니다. 휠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게 되면 작업대 자체가 이동합니다.
이제 화면 오른쪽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shape에 포함된 여러 개체들이 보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shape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기본 shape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 상자를 클릭해주세요. 커서를 작업대 위로 옮기면 반투명의 상자가 보입니다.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면 작업대 위에 개체가 형성됩니다. 그럼 이 개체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개체가 선택된 상태면 개체 하단에 사각 틀이 생기게 됩니다. 모서리에 있는 흰색 점을 잡고 움직이면 개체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때 Shift 키를 누르면서 흰 점을 드래그하면 가로, 세로, 높이까지 일정한 비율로 크기가 변경됩니다. 흰 점 사이 선의 중간에 검정점이 있는데요. 이 점을 잡고 움직이면 한쪽 면의 길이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개체의 높이만 변경하고 싶을 때는 개체의 윗면 가운데에 있는 흰 점을 잡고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수치로 개체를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흰 점을 한번 클릭하고 길이가 써있는 흰색 창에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양 끝이 화살표로 되어 있는 기호를 드래그해서 객체를 회전시킬 수 있고 Shift 키를 누르고 회전시키면 45도씩 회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객체를 이동할 때는 객체를 클릭해서 바로 드래그하거나 키보드의 좌우 방향키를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위아래 위치를 변경할 때는 객체 위에 삼각형 검정 점을 잡고 움직이거나 컨트롤 키와 함께 위아래 방향키를 누르면 가능합니다. 위아래 방향이 변경된 뒤에 키보드의 영문 D키를 누르시면 개체의 아랫면이 기준면에 다시 맞닿게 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상단 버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버튼은 개체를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버튼이고, 이 옆에 있는 버튼은 이 그룹을 또 해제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 옆은 개체끼리 정렬하고 대칭을 만들 수 있는 버튼입니다. 이제 shape의 속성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색상이 있는 개체의 상태를 solid 상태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원을 클릭하셔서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원은 solid를 구멍으로 바꿔주는 버튼인데요. 쉽게 빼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실습을 하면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했던 작업을 실행 취소하시려면 이 버튼이나 컨트롤 Z를 눌러주시고요. 명령을 복구하시려면 이 버튼이나 컨트롤 Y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완성된 모델의 모습은 이겁니다.
쓰레기통의 몸통과 뚜껑 부분을 나누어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몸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쉐입가 아닌 모드에서 8번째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가장 아래에 있는 High Resolution 개체를 선택해 작업대 위에 생성해주세요. 높이는 70, 윗면의 지름은 55, 바닥의 지름은 45, 벽 두께는 3, resolution은 최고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몸통의 옆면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몸통의 바닥면을 채워보겠습니다. 다시 기본 쉐입로 돌아가서 두 번째 줄에 있는 원통을 클릭해 생성해주세요. 조금 전에 만들었던 개체의 밑면과 넓이가 같아야 하기 때문에 지름이 45인 원으로 만들어주시고 높이는 옆면의 벽 두께와 같은 3으로 만들어주세요. 측면값을 최고로 높여 원통의 표면을 매끄럽게 만듭니다. 이제 옆면과 바닥면을 합쳐보겠습니다. 두 개체가 모두 포함되도록 드래그를 하거나 Shift 키를 누르면서 개체를 선택하면 두 개체가 동시에 선택이 됩니다. 선택이 됐으면 정렬 버튼을 누릅니다. 개체 주위로 검은 점들이 생기는데요. 누르는 점에 따라 정렬이 됩니다. 이쪽에 있는 점을 클릭하면 높이를 맞출 수 있고, 이쪽에 있는 점은 가로의 정렬을, 이쪽의 점은 세로의 정렬을 맞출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의 가운데 점을 눌러 정렬을 시킵니다. 두 개체가 동시 선택된 상태에서 Grouper 버튼을 눌러 그룹을 만듭니다. 주황색이었던 바닥면이 옆면의 색과 같아졌습니다. 이렇게 그룹을 하면 개체가 하나의 색으로 바뀌고 이동을 하더라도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몸통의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쉐입에서 조금 내려가면 쐐기라는 개체가 있습니다. 작업대 위에 쐐기를 생성해주세요. 바닥면의 가로를 12, 바닥면의 세로는 3으로 만들어주세요. 손잡이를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손잡이의 끝부분이 살짝 둥글게 깎여 있는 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쉐입 생성기를 모드로 바꾸고 12페이지의 메타모 따기를 클릭해 작업대 위에 만들어주세요. 끝부분을 이렇게 둥그렇게 깎으려면 이 방향으로 세워줘야겠죠? 화살표를 드래그하거나 숫자를 직접 입력해서 회전합니다. 회전을 하니 작업대보다 개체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키보드에서 영문 D키를 눌러 개체가 바닥면에 닿도록 합니다. 가로를 5, 높이를 10으로 변경해주세요.
아까 했던 것처럼 두 객체를 동시에 선택하고 이번엔 오른쪽 정렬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Shape 속성창에서 Solid 상태를 구멍으로 바꿔주세요. 객체가 반투명의 상태로 변하고 겹치는 부분이 조금 진하게 변했습니다. 이제 이 두 객체를 그룹화하면 구멍 객체의 특성에 따라 겹쳤던 부분이 빠지게 됩니다. 쐐기의 날카로운 부분이 둥글게 변했습니다. 이제 반대편도 만들어줘야겠죠? Ctrl D를 눌러 객체를 복제해주세요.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객체가 하나 더 생성된 상태입니다. 객체를 클릭해서 끌어당겨 보면 이동한 방향으로 화살표가 생기면서 이동한 거리가 나옵니다. 가로는 16만큼 이동하고 세로는 같아야 하기 때문에 0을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이 두 객체를 잡고 그룹화합니다. 이제 가운데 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통 개체를 하나 만들고 측면은 최대, 지름이 5, 높이를 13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긴 면적이 바닥에 닿도록 회전하고 영문 D키를 눌러 작업대에 맞닿게 합니다. 이 봉이 이 사이에 들어가야 하는데요. 이 개체들을 선택해서 가운데 정렬을 하고 그룹화합니다. 손잡이 한쪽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맞은편 손잡이도 만들어야겠죠? Ctrl D를 눌러 개체를 하나 더 복제하고 대칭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대칭시킬 방향이 나오는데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어떻게 대칭이 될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우 대칭 버튼을 누르고 왼쪽이 둥글게 깎인 객체를 왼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아까처럼 이동할 가로 위치 값을 58로 바꾸고 세로는 0으로 입력해주세요. 손잡이 부분인 이 두 개체를 선택해서 그룹화합니다. 이제 작업대 위에 있는 모든 개체를 다 선택하고 정렬을 하겠습니다. 몸통의 윗부분에 닿도록 정렬하고 바닥면의 가운데 오도록 정렬해주세요. 그리고 그룹화하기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이제 몸통 만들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살짝 두꺼워지는 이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튜브 객체를 하나 생성해서 반지름은 30, 벽 두께는 6, 측면은 끝까지 채워주세요.
객체의 높이는 5로 설정하고 두 객체를 동시에 선택해서 정렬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룹화시키면 쓰레기통의 몸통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뚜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몸통보다 훨씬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원통 객체를 생성해서 측면은 가득, 지름은 64, 높이는 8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Ctrl D를 눌러 객체를 복사합니다. 이 객체를 이용해 뚜껑에 들어간 부분을 만들 거기 때문에 객체 속성을 구멍으로 바꿉니다. 몸통의 가장 윗부분보다 살짝 넓은 지름 61, 높이 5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두 객체도 가운데 정렬을 하고 그룹을 시킵니다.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 홈이 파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정말 마지막 단계입니다. 뚜껑 윗부분에 이렇게 음각을 해볼 건데요. 튜브를 선택해서 반지름이 27, 벽 두께는 7, 측면은 최고, 높이는 1로 만듭니다. 정렬 버튼을 눌러 가운데 정렬을 하고 높이는 윗면과 맞닿도록 해서 그룹화를 시킵니다. 이제 파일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내보내기를 클릭해 주세요. 디자인에 있는 모든 것을 클릭하면 몸통과 뚜껑이 한꺼번에 저장이 되고 선택한 쉐입를 선택하면 현재 제가 선택한 몸통만 따로 저장이 됩니다. 파일 형식을 STL로 선택하면 바로 저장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뚜껑 내보내기를 합니다. 모델링 작업은 이것으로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모델링 실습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모델링한 파일을 공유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띵기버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신이 제작한 모델링 파일을 무료로 공유하고 어떤 모델의 프린트를 사용했는지, 라프트와 소프트의 종류, 채움 정도 등의 출력 설정은 어떻게 했는지도 자세히 공유합니다. 원하는 모델링 파일이 있다면 검색 후 다운로드를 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게시자가 공유한 파일 내에 있는 라이선스 등을 확인하여 사용 범위에 주의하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부터는 추후 오프라인 교육에서 다시 한번 진행될 내용입니다. 어떤 과정으로 파일을 출력하는지 눈으로 익혀두시고 오프라인 강의에서 실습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3D 모델링 파일을 얇은 레이어의 집합으로 분할하여 변환하는 slicing 단계입니다.
만들마루의 신도리코 3D웍스 1 모델을 사용해 프린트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slicer 프로그램인 3D웍스 데스크탑을 실행하겠습니다. Slicer 프로그램은 Cura, Meshmixer, Simplify 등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상단 메뉴의 설정 탭에서 프린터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신도리코의 여러 프린트 모델 중 어떤 모델을 사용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만들마루에 구비된 3D웍스 1 모델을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Load를 클릭해서 작업했던 파일을 불러옵니다. 틴커캐드에서 사용했던 것처럼 클릭 드래그하여 개체를 움직이고 마우스 휠로 화면 확대와 축소를 할 수 있고 우클릭 드래그로 시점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Load 아래에 세팅 버튼을 클릭합니다. 간단하게 출력 옵션 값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출력 시 프린트 헤드가 움직이는 이동 속도를 설정합니다. 속도를 높이면 프린팅 되는 시간은 단축되지만 그만큼 출력물의 품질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기본 속도 출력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으로 필라멘트 종류를 선택합니다. FDM 방식 프린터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PLA 소재를 선택합니다. 이제 support 옵션을 설정하는데요. Support는 출력물이 쌓이는 동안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추가 구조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3D 프린터는 적층 방식이기 때문에 바닥으로부터 떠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support를 쌓아 안정적인 출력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Bed에 닿는 곳에만 support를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분석 탭에서 최적 출력 방향을 선택합니다. 분석을 클릭하고 조금 기다리면 출력하기에 적절한 개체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분석 결과를 보고 원하는 배치를 선택하면 객체가 그 배치대로 바뀝니다. 분석의 결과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출력물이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객체의 크기를 확인하고 이렇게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비율 고정이 된 상태라서 동일한 비율로 모든 축이 바뀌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박스를 해제하면 변경하는 부분만 바뀌겠죠? 객체를 원 상태로 다시 돌려놓고 싶다면 아래의 초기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버튼을 선택하면 축을 기준으로 객체를 회전시킬 수 있는데요. 원하는 대로 객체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객체 위를 우클릭해서 객체를 복사하거나 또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끝나면 Layer Viewer 버튼을 눌러서 3D 프린터가 어떤 방식으로 객체를 출력할지 살펴봅니다. 이 스크롤을 움직이면 층별로 객체가 쌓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출력물의 경우 총 379개의 층이 쌓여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맨 바닥에 깔린 파란색 부분은 출력물을 베드에서 손상 없이 떼어내기 위해 쌓는 얇은 구조물 raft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우리가 작업한 출력물 부분이고, 둘러싸고 있는 지그재그의 구조물이 서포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통에서 튀어나와 공중에 떠있는 손잡이의 경우 아랫부분에 서포트가 쌓여 출력을 지지해줍니다. 이렇게 프린팅 시뮬레이션을 참고하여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다시 돌아가 편집을 진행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면 출력에 총 얼마 동안의 시간이 드는지, 필요한 필라멘트의 양은 어떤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과정이 끝났으면 파일 탭에서 G코드 저장하기를 눌러 저장합니다.